오늘도 특급 게스트를 세 분이나 모셨다는 거. 짜잔. 우리 친구들 먼저 인사부터 부탁드려야겠는데요. 자, 우선 YC형부터 인사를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YC형, 어떤 일로 이 너구리를 찾아뵙게 되었죠?
아, 저 그거 피닉스 제가 운이 안 좋아가지고 너구리님한테 대리뽑기 신청해서 참가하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이 친구를 보면 알겠지만 지금 건전지가 4,400개를 하고 있습니다. 호호! 이걸로 지금 대리뽑기를 해달라는 의뢰를 받았어요. 친구가 지금 공짜로 뽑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말에, 우리가 지금 솔깃해가지고 바로 우리 친구 계정에 들어오게 됐다고. 공짜는 언제나 환영이라고. 하하. 자, 그리고 오늘의 또 다른 게스트분 우리 초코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은 지난번에 우리 희유형한테 패배하고 나서 또 다른 도전을 하기 위해 이런 식으로 등장하게 되었답니다. 자, 그럼 조코형, 오늘의 혹시 조코형 챌린지가 뭔지 좀 짐작하시나요?
모르겠어요.
뭘 몰라 이놈아! 내가 어제 다 말해줬는데! 어? 지금 어쨌든 피닉스가 이 모래시계를 해가지고 나오는 거잖아, 그치? 모래시계 몇 번 만에 이 피닉스가 나오는지 그 너구리 운을 지금 우리 조코형 테스트해보려고 해요. 어?
오, 재밌겠다.
오, 그치. 우리 초코형이 비슷하게 맞추면은 이 백기사를 그냥 뽑아드리려고 하는데 그냥 하면 재미없지.
네.
오늘도 경쟁자를 모셨습니다. 우리 큐큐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큐큐형은 어쩌다가 이런 식으로 너구리한테 찾아오게 된 건가요?
그때 카트라이더에서 손오고 비밀코드에서 한 번에 뽑아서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니까 우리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카라뽑에서 이 최고의 금손으로 이런 식으로 뽑히게 됐답니다. Oh my god. 이게 또 우리 친구한테 직접 대리 뽑기를 시키자니 뭔가 조금 제한되는 게 많더라고, 촬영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뽑는 대신에 우리 친구 어쨌든 운을 살펴보기는 좋은 장소란 말이지. 그치. 오늘은 우리 친구의 운 그리고 조코형의 운 누가 더 좋은지 한번 미니 컨텐츠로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둥탁. 이번 보상 피닉스가 4,700인데 최대 30% 할인하면은 3,190 건전지란 말이에요. 아니 근데 우리 YC형 지금 3,400 건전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아, 그게.
내가 뭐 30% 무조건 뽑아야 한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의뢰 맡긴 건데 제가 운이 안 좋아가지고.
아니 그동안 내 영상 봤으면 알 거 아니야. 내가 얼마나 운이 없는지 더럽게 없는지. 어? 아 진짜 너무 화나서 안 되겠는데? 어? 아 이거 진짜 어떡하지? 아 이렇게 너가 유튜버가 한 번 더 뽑았습니다. 우리 조코형 이 너구리 연기 좀 점점 느는 것 같나요?
진짜, 진짜 순간 쫄았어요. <laughs>
자, 아무튼 자 바로 본 컨텐츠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큐큐 형 먼저 얘기해볼까요? 너구리가 지금 몇 번 만에 일반 티켓 몇 번 만에 피닉스가 나올 것 같나요?
25개?
오케이! 우리 큐큐 형은 25개로 정했습니다. 자, 우리 조코 형 몇 개?
저는 재밌게 26개로 할게요.
이게 약간 계산적으로 나온 것 같은데? 어? 지금 26개보다 높게 나오면 무조건 조코 자기가 갖겠다 이거 아니야? 어?
네.
그렇게 카트가 갖고 싶으냐 이 녀석! 자, 그래서 결론이 났어요. 우리 큐큐 형 만약에 25개보다 먼저 뭐냐 피닉스가 나오면은 또 우리가 우리 친구한테는 기프트 카드를 쏠게요. 오케이?
네.
와이시형 생각에는 한 몇 번 만에 나올 것 같아?
솔직히 여태까지 제가 너구리님 영상 봤을 때는 100개 정도는 들지 않을까 생각해요.
100개! 이런 미친놈! 절대 안 돼! 25개 안에 뽑는 걸 보여주겠다. 1번 티켓! 야하! 다 안 떴어! 이럴 수가. 야, 이 녀석아! 내가 운이 좋다고 헛소리를 하더니 결국 또 건전지를 지르게 생겼다. 안 돼. 아, 몰라. 일단 바로 간다! 간다!
12번,
아, 근데 원래 뭐 카트가 뭐 뜨는 신용이라도 해줘야 되는데? 어?
13번.
원래 이렇게 아무것도 안 뜨는 거예요? 어? 여러분? 아, 뭐야. 아, 다 썼구나. 또.
너구리님, 그 계정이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와이시형 뭐 어떻게 된 거야? 어?
저 이거 하기 전에 300개 줬다니까요.
지금 계정이 저주받았다고! 이 녀석아! 그러면서 나를 부르다니, 어?
마지막!
아, 큐큐형 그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피닉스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너무 슬퍼요. 다음에는 우리 큐큐형한테 너를 진짜 대리뽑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서운하다. 그치? 하지만 어쨌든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빨리 나오길 응원해줘. 오케이?
27번,
나 지금부터 야옹이 몇 번 나오는지 센다. 지금 나옹이 4번 나왔다. 오케이? 이 계정이 얼마나 저주받았는지 세고 갈 거야. 5번!
28번,
나옹이 5번 나왔어? 어?
30번.
20%인데? 질러! 질러! 야하! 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1000원에 야하! 그렇게 해가지고 피닉스 구매 완료! 예! 아, 우리 와이시형. 우리 와이시형 목소리 안 들리네? 우리 와이시형 지금 뭐야? 지금 기절한 거야? 와이시형 괜찮아? 혹시 내 목소리에 지금 뭐 고막이 뚫려버렸다거나 그런 거 아니지? 어?
오, 됐다.
아, 와이시형. 어? 와이시형 됐는데 이거 지금 이 샤우팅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와!
<laughs> 좋아, 좋아. 저렇게 해가지고 우리 와이시형한테도 우리가 특별히 편집까지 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뽑아드리겠습니다. 두둥탁. 우리는 정말 축하드리고 피닉스에 대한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본인이?
일단 기본적으로 미사일이 일단 두 번 나가기 때문에 공격성 면에서는 훨씬 좋고요. 이제 미사일을 맞추면은 불사조 부스터가 생기는데 그 부스터 길이가 거의 팀버스터 수준이에요.
그니까 뭐 이런 걸 카트로 해놓냐고. 어? 아니 나중에는 막 카트가 막 한 번에 미사일 3개 쏘고 4개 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이거 거의 뭐 반사했는데 무지개 반사하는 그런 놈들을 보는 것 같다고. <laughs> 이런 젠장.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우리 피닉스 형의 오늘 대리뽑기 아주 아주 성공적으로 끝냈습니다. 내심 걱정했는데 그래도 30분 만에 나와서 다행이야 진짜. 자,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노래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깜짝 대리뽑기 한번 준비해봤는데 여러분 모두 레전드 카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우선 하나, 노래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기, 그리고 둘, 댓글로 카러플 닉네임과 함께 갖고 싶은 카트 적기. 지금 얻을 수 있는 카트를 적어주시면은 마지막 셋, 우리가 토요일 오후 1시 라이브에 우리 친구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기회를 드린답니다. 중탁. 이 라이브에 참여하지 않은 친구들은 우리 아쉽게도 이 당첨에서 제외시킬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 노래 우리 친구들의 그 주작 의혹을 방지하고자 이런 식으로 라이브를 하는 거니까 잊지 말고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재밌고 알찬 카러플 컨텐츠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안녕.